안녕하세요 여러분, 릭뷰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차량용 충전기 리뷰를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구독자 이벤트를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이번에는 벤딕트에서 나온 루나 에어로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루나 에어로, 이 제품도 cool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. 그리고 치투 지원을 합니다. 벤딕트 warranty card 이렇게 딱 들어있어서 이런 거를 되게 잘 해놨네요. 되게 고급스럽다. 뜯으면은 그 다음에 서비스 센터, 이 매뉴얼 이런 거를 큐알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이 루나 에어로는 제가 딱 보니까 이 작은 body에 팬 cooling 기능도 다 들어가고 치투도 다 지원이 된다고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. 뒤에 보시면 치투 로고 딱 적혀있고 반투명한 컬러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좀 미끄럼 방지 느낌이 나도록 덧대져 있고요. 구성품 봅시다. 기본적인 거치대 형태죠. 얘는 이제 고리형으로 걸어서 설치하는 타입, 씨 투 씨 케이블. 물론 차량으로 가서 설치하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대략적인 좀 출력도 보고 싶고 해서 실내에서 약간만 체크를 해보고 갈게요. 여기 재질을 왜 반투명 재질로 했는지 알겠다. 이렇게 되니까 엘이디가 너무 예쁘게 들어오네요. 뒤에 여기 검은색 버-, 살짝 볼록 튀어나온 버튼이 있거든요. 요걸 눌러주면은 원하는 대로 엘이디 컬러를 custom할 수 있습니다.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, 또 이런 경우에는 전원이 꺼졌다가 시동이 꺼졌다 켜지면은 다시 리셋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전원이 꺼지더라도 내가 끝에 해놓았던 그 컬러로 되어 있고요. 또 자체적으로 약간 이런 welcome signal도 보여줘요. 보면은 시동 켰을 때 welcome signal처럼 띠리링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벤딕트에서는 이 에어로 터빈 cooling 시스템으로 발열도 줄이고 조용하게 충전이 가능하게 하는 거에 되게 포커스를 뒀다고 해요. 여기에 터빈이 있는데 이게 무려 마흔일곱 개의 터빈 blade, blade 날로 돼 있어가지고 정밀하게 바람을 만들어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심플한데도 충분한 풍량을 만들어서 cooling 시스템을 유지한다는 겁니다. 제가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한 육십 와트짜리 충전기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출력을 보고 있는데 뭐 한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와트는 나오는 것 같고요. 지금 최대 갑자기 확 올라가는 거는 또 이십 와트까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. 솔직히 소음이 아예 들-, 안 들릴 정도로 소음이 아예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아주 미세한 그 팬 도는 소리가 들리긴 들립니다. 어, 자력 봐야 돼. 일단 데스크에서 봤을 때 자력은 어, 충분히 강력해요.
착착 달라붙습니다. 충분히 강력한 거 확인했고요. 데스크에서 해볼 거는 해본 것 같아서 이제 차량으로 이동해가지고 좀 설치도 해보고, 차량마다 좀 다르니까 이 두 가지 타입 다 가지고 가가지고 차량에 한번 설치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계속해서 테스트를 조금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로 잠깐 왔는데 송풍구 구멍에 맞는 형식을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제 차는 집게형이 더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를 했고, 이런 고리형이 더 잘 맞는 차종도 있으실 거예요. 스크류를 돌려주면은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. 이렇게 이 차 지지를 할 수 있어가지고 이 팬이 그냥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충전할 때만 돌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마트폰을 떼내면 조용해지고 윙윙윙 소리 들리시죠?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. 요거는 일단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표면 온도 이십팔 도. 일반적으로 충전을 하면 보통 이십구 도에서 삼십 도에 육박을 하는데, 이 벤딕트 제품을 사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팬이 지금 계속 돌고 있거든요. 뒤에서 이 바람이 계속 느껴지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온도를 유지시켜 준다는 거.
자, 이런 식으로 벤딕트 에어로 제품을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구독자 이벤트 준비를 했는데요. 댓글로 벤딕트 에어로 제품의 가장 기대되는 점 한 가지만 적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두 분께 벤딕트 에어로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제품에 관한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사용해 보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컴팩트하면서도 예쁘고 기능적으로 치투도 지원되면서 쿨링 기능도 아쉽지 않은 벤딕트 에어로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상 릭뷰였고요. 더 재밌는 제품 가지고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, Rickies!